공지나 살짝 보자. 펭귄 악사, 원거리 물피 동물, 바이크와 리코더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. 원래 이게 전설이었는데 유출되고 나서 한동안 안 나오다가 신화로 나왔죠. 자, 근데 버튼을 눌러서 악기를 연주하면 내 필드 위 영웅의 등급과 종류가 변화합니다. 아군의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고 적의 이동 속도를 둔화시킵니다. 서포터네? 다 필요 없고 신캐 갑니다. 자, 신캐 펭귄 악사 삼천 원. 뾰로롱. 스킬 한 번만 읽어보고 십일 렙 찍을게. 영웅이 변환될 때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행운석 한 개. 뭐야, 약간 모노폴리 느낌이잖아. 십 퍼센트 확률로 범위 내 아군에게 삼 초간 공격 속도를 이십 퍼센트 증가? 십 퍼센트 확률로 오 초간 이속 감소 육십. 버튼을 눌러 악기를 연주하면 내 필드 위 한 칸 내 영웅의 등급과 종류를 랜덤하게 변환? 이거는 뭐 신화도 전설이나 영웅 등급으로 바꿔버리나? 신화 등급을 바꾸는지 아닌지 실험해보면 알겠지. 얘는 뭐 굳이 십오를 찍을 필요는 없네. 딜러가 아니니까. 십일 렙 찍었고요. 전용 보물, 변주 스킬 사용 시 이십 퍼센트 확률, 그리고 스킬 사용 확률 오 퍼센트. 약간 인디처럼 더 좋은 거를 줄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, 그치? 몰라, 뽑아! 어우. <laughs> 뭐야, 몇 개만에 나온 거야? 삼십삼 개 빼기 십오면은 열여덟 개? 여섯 번? <laughs> 나온 거야? 야, 그럼 강화 열다섯 개로 끝날까? 나쁘지 않고. 야, 지옥 supporting 좀 해줄 사람? 아, 그러고 보니까 재료가 뭐였지? 뭐야, 전설이 안 들어가? 영웅 세 마리였잖아. 뭐야, 벌써 펭귄 악사가? 스킬 왜 안 써? 아, 버튼을 누르라고. <laughs> 영웅 등급이 전설이 됐어? 개사기 아니야? 에? 영웅 등급을 낮추기도 한다. 야, 근데 이상하다. 필드 내 한 칸 내 영웅의 등급과 종류를 랜덤하게 바꾼다면서요. 약간 좀 얼탱이 없다. 아저씨! 아, 술 취했나? <laughs> 초나를 지금 펭귄 악사로 만들어? 야, 이거는 아니지. 누가 이기나 해볼래? 와, <laughs> 얘가 이겼는데? 신화도 바뀐다. 그리고 신화가 전설이 되기도 한다 정도까지만 하고, 펭귄 악사는 버퍼가 아니라 딜러였다. <laughs> 아씨, 스킬 세팅만 보고 버퍼인 줄 알았잖아. 알고 봤더니 자체 공속 버프가 있는 딜러였네요. 악사 좋냐고요? 펭귄 악사만으로 클리어하잖아요. 반각만 해주면 스턴도 이제 뭐 충격 로봇도 필요 없고. <laughs> 개사기네. 와, 미쳤다. 만족. 기다려봐. 일단 이걸 얼른 잡고 공업 빨리 쳐. 공업 친 다음에 팔십나 기준 공격력 좀 살짝 보자. 와, 칠천육백만. <laughs> 어, 콜디스트 공속 감소가 두렵지가 않죠. 자체 공속 버프가 있기 때문에 전혀 두렵지가 않아요. 평가 내리겠습니다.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. 서포터로 써먹긴 구리지만 딜러로 써먹긴 좋다. 마무리. <laughs>